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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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어. 자, 당신만 몰랐던 아이온 꿀팁 제일 탄. 자, 오늘은 이동형 퀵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아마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거고, 이동형 퀵바에 스킬을 넣으면은 스킬이 빨리 나간다, 그거를 들어봤던 혹은 지금 계속 쓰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건데, 자, 진실에 대해서 얼마나 빨리 나가는지, 그게 빨리 나가면 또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걸 한번 오늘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동형 퀵바 말 그대로 이동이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 있는 거는 그냥 기본 퀵바, 움직이지 않는 퀵바죠. 하지만 이 이동형 퀵바는 이동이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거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 이동형 퀵바는 이 스킬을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연속기가 나갑니다, 여러분들. 자, 일 번 이게 저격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일 번을 이렇게 누르고만 있어도 스킬이 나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연속기까지 포함해서 다. 근데 이 고정 퀵바 누르고만 있으면 스킬이 안 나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쵸? 눌러줘야지 이제 스킬이 나가죠. 누르고 있으면 그냥 한 번만 나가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어? 도대체 네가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이렇게 말을 하냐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확실히 확연한 차이가 나는 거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보셨죠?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는 차이지만 그 차이로 인해 실력이 판가름이 날 수가 있다. 이 스킬을 이동형 퀵바에 놓는 것만으로 실력이 향상된다면은 안 놓을 이유가 없지, 여러분들. 어? 무조건 모든 주요 스킬들은 여기다 놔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저격을 통해 한번 실험해봤는데, 어, 저격만 그런 게 아니냐, 다른 연속기도 보고 싶다, 강습파열, 이것도 한번 실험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진짜 미세한 차이지만 조금 더 스킬이 빨리 나가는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들. 근데 이것만 보여주고는 아니야, 난 귀찮어, 내가 원래 하던 대로 할래 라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야. 하지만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 생각이 틀려질 겁니다. 자, 어떤 거냐, 충해가 빠진 걸 알고 마도가 이제 수면을 걸고 공중속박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내 충해가 없으니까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죽게 되겠죠. 하지만 이 이동형 퀵바에다가 침묵을 놔주시면은 공중속박에 올라가는 순간에 침묵이 나갑니다. 함께 보시죠.
제가 저거를 한 세 번, 이동형 퀵바 세 번, 그 다음에 그냥 퀵바 세 번을 통해 이제 해봤는데, 이동형 퀵바에서 놨을 때는 침묵이 다 나갔어요. 세 번 다. 하지만 그냥 기본 퀵바에다가 침묵을 놨을 때는 침묵이 한 번도 나가지 않은 거를 제가 봤습니다. 자, 어때요? 이래도 안 놓을 거야? 스킬을 이동형 퀵바에 놓는 것만으로도 실력이 향상될 수 있다. 어때요? 정말 쉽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동형 퀵바에다가 어떤 스킬을 놔야지 좀 더 효율적일까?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 물약 정령이 여러분들 공절과 영절 사이 혹은 영절과 공절 사이에 여기다 이동형 퀵바에다가 물약을 넣으시면은 물약을 두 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두 개까지. 그게 무슨 말이냐? 상치 먹고 이거 먹고 혹은 이것까지 먹을 수 있다. 아, 아까워. 아씨, 젠장. 아, 이건 먹지 말걸. 그거는 제가 나중에 나중에 좀 실험이 된다면은 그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그럼 또 어떤 걸 놓는 게 좋냐? 물약은 여기다가 놓는 게 당연히 좋겠죠. 이동형 퀵바에다가. 그 다음에 충해 혹은 뭐 집회, 이런 생존기 스킬이죠. 생존기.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마도 실험을 통해서 이제 침묵이 나간다는 걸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침묵이 나가면 뭐가 나가냐? 수면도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면 혹은 태보배기. 꼭 이제 마도의 수면이 아니더라도 반응이 좀 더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반응이 좀 더 빠르니까 이 스킬들이 나간다는 거야. 그쵸 여러분들? 그래서 스킬도 빨리 나가고, 그러면은 이 주요 공격 스킬을 여기다 다 놓으시면 좋겠죠. 혹은 생존기. 나는 또 너무 스킬이 많다, 그래서 뭐 놓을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주요 스킬들만 여기다 놓으시면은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꿀팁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새로운 어, 이거? 정말? 아, 이런 꿀벌도 몰랐던 꿀팁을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잘 자요.